어두운 세상 길을 걸으며 불안한 마음이 가득하신가요? 세상에는 때때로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두려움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을 기억하세요. 그분은 결코 당신을 홀로 남겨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힘들고 외로운 순간에도 하나님의 손길은 언제나 함께하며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것입니다. 눈물 속에서도 희망의 빛이 스며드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두려움을 그분께 맡기고 한 걸음씩 내딛는 용기를 가져보세요. 하나님은 당신 곁에 계시며 당신을 도우시는 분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으로 인도하시는 그분을 신뢰하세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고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니 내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아멘.